안녕하십니까, 플랜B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초보자분들 찌맞춤에 대해서 한번 오늘 주제넘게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찌맞춤은 사실 정말 초절정 고수분들은 말씀을 잘 안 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나 많은 이론이 있고 너무나 많은 주장이 있고 너무나 많은 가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게 옳다 그르다 이렇게 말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자기 의견을 얘기하시면 거기 또 토론이 생기고 발전해서 논쟁이 생기고 분쟁도 생기고 하기 때문에 정말 초절정 고수들은 안 하시는 거죠. 근데 저는 왜 하냐? 저는 고수가 아니니까 해도 됩니다. <laughs> 이 방송은 정말 낚시 세 번 이상, 낚시를 내가 봉돌을 깎아서 찌를 올리고 내리고 하실 수 있다고 하시는 분은 절대 보지 마십시오. 정말 시간 낭비입니다. 이거는 한 번씩 저한테 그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너무 기본적인 걸 모르셔가지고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그런 초보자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요, 어디까지나 저의 방식이고요. 절대 잘못됐, 좀 틀렸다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돼요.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쉬운 건데, 이게 그 사람이 그 뭐라 그럴까요? 저 완벽해지고 싶은 생각? 그 다음에 더 좋은 찌올림을 보고 싶은 욕망? 그 다음에 고기를 더 많이 잡고 싶은 그런, 그런 생각 때문에 이 찌 맞춤이 굉장히 점점 복잡해지고 어려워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플랜B의 찌 맞춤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간단합니다. 뭐 아는 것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뭐 저는 뭐, 뭐 영 점 마이너스 뭐 이런 거 저한테는 통하지 않는 소리고요. 아, 일단 화면 조정을 한번 해야겠네요. 온도 차이 때문에 이 집사람한테 걸리면 죽는데 이거. 집사람 자니까요. 네, 그럼 사설이 길었습니다. 말씀 자, 들어가겠습니다. 찌맞춤, 찌맞춤이란 무엇이냐? 봉돌입니다. 보시면 전 지금 분납을 쓰고 있어요. 예, 플랜B 하이브리드 채비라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 찍어놓은 것도 있는데요. 참고하시고요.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간단하죠? 윗봉돌, 아랫봉돌, 분할채비고요. 밑에 바늘이 외바늘이 달려 있습니다. 대부분 저는 외바늘을 씁니다. 이 봉돌을 한번 놔볼까요?
어? 가라앉아 버리네? 가라앉죠? 봉돌의 역할은 이겁니다. 가라앉는 거. 침력. 여기 찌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즐겨 쓰는 저렴한 나노찌입니다. 이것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뜨네요. 강제로 넣어볼까요? 뜨죠? 당연히 뜰 수밖에 없죠. 이게 붕어, 붕어 낚시는 제가 조력은 오래됐습니다. 실력은 떨어지지만 조력은 오래됐는데, 결국은 뭐가 중요하냐면 어떻게 하면 이물감을 줄이고 그 다음에 붕어가 먹이를 먹는 것을 자연스럽게 확인을 하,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시작된 게 찌맞춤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가 찌를 구매하면 기준 부력이 있습니다. 얘가, 얘가 지금 사 점 오 그램 정도로 표기가 돼 있어요. 사 점 오 그램이면 얘를 적당히 쓸 수 있는, 찌 맞춤을 해서 쓸 수 있는 기준 부력이 얘는 사 점 오 그램인데요. 잘 안 맞죠, 이게 사실은. 어, 일례로 굉장히 비싼 고급찌들도 오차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한번 찌 맞춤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 비슷한, 요게 지금 이 점 오 그램이고요. 요게 일 점 오 그램입니다. 그럼 사 그램이죠. 그럼 여기 저는 지금 침력제를 몇 개를 더 집어넣어 가지고 지금 사용을 하는데요. 찌를 처음에 사서 맞춰 보겠습니다. 바늘을 달아도 되고 띄셔도 됩니다. 노지 찌맞춤은 달아도 되고 띄어도 된다. 그러나 기준은 띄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론상 그렇습니다. 그거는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 깊게 들어가면 깊게 들어갈수록 보시는 분들은 짜증이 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정통 올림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어? 이럴 수가. 쿵 하고 바닥에 다 버렸네요. 이를 어쩌죠? 찌가 물에 완전히 잠수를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맞추는 찌맞춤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붕어 낚시가 있습니다. 요거는 새우 낚시, 생미끼 낚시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것도 붕어 찌맞춤의 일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고, 이렇게 해도 찌는 멋있게 올라옵니다. 뭐 이렇게 되면은 뭐 찌맞춤에 대한 뭐 논의는 끝이 나겠죠. 뭐 이렇게 해서 붕어가 올라오니까. 근데 왜 지금 저희가 찌맞춤에 대한 얘기가 자꾸 나오냐면, 붕어 개체수가 작아지고 그 다음에 붕어들이 예민해지고요, 배스터가 생기고 하면서 붕어들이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붕어들이 옛날처럼 이렇게 팍팍 찌를 올려주는 게 아니고 굉장히 예민하게 아주 조심스러운 녀석들이 굉장히 개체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찌맞춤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시작하게 된 거죠. 이렇게 맞추지 마시고요. 초보자분들 이렇게 맞추시면 붕어 못 잡아요. 여기 보시면 유튜브 중에서도 굉장히 가벼운 채비를 선호하시는 분이 있고, 무거운 채비를 선호하시는 분이 있고, 저처럼 얍실하게 중립적인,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고 때로는 가볍게 때로는 무겁게 쓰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찌맞춤이 있다. 여기까지만 가겠습니다. 이건 나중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이렇게 되면 지금 저희가 현대에서 쓰는 찌맞춤과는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붕어가 많은 곳이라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근데 그렇지 않은 곳이라면 입질을 한 번도 못 보고 오실 확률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내가 찌를 샀는데 내가 갖고 있는 봉돌에 내 채비에 연결을 해보니까 가라앉아 버렸다. 이랬을 때 이제 찌맞춤이 시작이 됩니다. 아니면 찌가 많이 올라왔다든가. 되게 간단하죠? 그러면 지금 보시면 밑에 봉돌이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찌는 가라앉아 있죠. 그러면 이걸 띄우려면 어떻게 될까요? 찌는 부력재고 봉돌은 침력재잖아요. 그럼 침력재를 빼주면, 깎아주면, 무게를 감해주면 떠오릅니다. 그럼 빼보겠습니다. 하나를 뺐습니다. 제가 지금 납봉돌은 쓰지, 법적으로 못 쓰게 돼 있습니다. 코팅 봉돌이나 이렇게 친환경 봉돌로 된 거를 써주셔야지 환경이 좋으니까요. 케미 고무는 완전히 잠겨 있고요. 케미 고무가 살짝 떠오를 정도. 요게 굉장히 좀 요렇게 쓰셔도 돼요. 여기서 쓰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찌맞춤 끝났어요. 찌가 많이 튀어올라왔다. 이렇게 되면 무게를 넣어주셔야죠. 무게를 넣어주시면 당연히 가라앉습니다. 요거를 케미 고무를 기준으로 이게 얼마나 집어넣고 얼마나 내놓는지 요게 찌맞춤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많은 이제 이론이 발생이 돼요. 기준점을 어디다 둘 것이냐, 한 목을 내놓니 두 목을 내놓니 장기니, 여기서 굉장히 이제 많은 개개인의 의견이 나오는데요. 저는 노지 낚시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제가 지금 저는 어떻게 하냐면 들어갔다 나와서 아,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찌맞춤을 할 때 가장 기준으로 보는 게 요겁니다. 케미 고무. 찌탑이, 여기 찌탑이 있고 그 다음에 까만 게 케미 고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기준점으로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케미 고무 밑에 닿게 요렇게 맞추는 분도 있고, 살짝 더 닿게, 아니면 뭐 삼분의 이가 잠기고 완전히 잠기고, 이게 전부 자, 자기 기준이 다릅니다. 아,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반을 띄고 봉돌 다 채비한 상황에서 저는 여기 만나는 부분, 이 찌탑과 케미 고무가 만나는 부분, 여기다 맞추시는 게 노지에서는 좀 예민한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안 맞춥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맞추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살짝 잠길 정도, 요 정도.
그러니까 이 테이퍼진 부분이 살짝 닿을 정도, 요 정도에 맞춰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맞춰볼게요. 뭐 맞추는 건 되게 간단합니다. 이제 저희가 납봉돌을 쓰시는 분들 없죠? 그렇기 때문에 코팅 봉돌 아니면은 이렇게 가감하는 봉돌을 쓰실 겁니다. 뭐 지금 여러 가지 비싼 게 있는데요. 저는 비싼 건 돈이 없어서 비싼 건 못 쓰고요. 이 녀석이 영 점 영오 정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빼보겠습니다. 하나 빼고 넣습니다. 끝나버렸습니다. 뭐 이래? 이게 간단히 끝나면 안 되는데? 끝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맞춥니다. 아, 이게 정말 좋은 맞춤인데요? 이게 지금 보시면 어떻게 이렇게 맞춰줬지? 기적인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맞춰줬지? 기적인데 이거? 와, 이게 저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찌맞춤, 춤이거든요? 케미 고무와 찌탑이 만나는 부분 바로 밑단, 이렇게 맞춰서 쓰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맞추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렇게 맞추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잠기셔도 돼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요즘 제가 잘 잡지 않습니까? 이렇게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노지에서는 이렇게 그런 분도 있어요. 몇, 몇 분, 몇십 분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너무 피곤해지고요. 지금 하나 더 넣습니다. 영 점 영일인가? 아, 쑥 들어가네요. 쑥 들어가죠. 아, 이거는 좀 무거워요. 제가 볼 땐 영 점 영일인가 넣었는데 이렇게 쑥 들어가 버리네요. 약간 제가 맞추는 것보다 무겁게 됐어요. 그래서 빼겠습니다. 빼고 영 점 영일짜리, 영 점 영일짜리를 추가시켜 보겠습니다. 예, 이게 딱 제가 맞춰서 쓰는 겁니다. 아, 여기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또 조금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저희가 찌를 다 맞췄어요. 아, 그리고 수저찌 맞춤 하지 마십시오. 저 수저찌 맞춤 안 합니다. 하지 마시고 현장에서 하시면 돼요. 다 달고, 바늘만 띄고 다 달고, 바늘 달고 하셔도 큰 차이 없어요. 수저찌 맞춤 하지 마시고 현장 찌 맞춤 하시, 하시면 돼요. 현장에서도 다 틀려요. 염분이 들어가 있는지 온도가, 온도에 따라서 밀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수저찌 맞춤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너는 왜 해? 그러면 아니, 저는 방송해야 되기 때문에 찍는 거예요 지금요. 이것도 저번에 괜히 사가지고 이거 팔지도 못하고 찌 리뷰하면서 산 거란 말입니다, 제가. 근데 어쩔 수 없어서 써먹으려고 하는 건데, 아무튼 수적 찌맞춤은 하지 마시라. 그리고 현장 찌맞춤만 하셔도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가는 데는 양어장이 아니에요. 노지입니다. 노지도 굉장히 양어장 고기만큼 때로는 기압 변화, 그 다음에 수온 변화, 여러 가지 배수에 따라 가지고 붕어들이 예민하지만 그래도 그 녀석들은 야생에 있는 놈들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 민감하지 않습니다. 걔네들은 또 마음이 넓어요. 막 물어주기 때문에 요 정도, 요 정도 편하게 맞추세요. 그러면 요 맞춤으로 쓰시면 플랜B처럼 찌올림 보실 수 있고요. 저, 저 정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예? 망했다고요? 뭐 그건 어쩔 수 없고 요즘 잘 잡잖아요. 그래도. 자, 자 보겠습니다. 찌맞춤 다 했어요. 그러면 이 상태가 되죠. 그럼 저희가 낚시를 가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지금 현장 찌맞춤이니까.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가능하면 제가 맞춘 목에 조금 더 내놓고 낚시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한 목 정도? 그럼 여기가 저희가 지금 반 정도에 맞췄다. 그러면 요렇게 맞췄으면 요만큼, 요만큼. 그러니까 내가 맞춘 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만 더 올려주세요. 그러시면 좋은 찌올림 보실 수 있습니다. 왜 그냐면 뭐 별, 별 상관은 없는데, 지금 이것만 해도 보시면 지금 이 맞춤만 해도 이렇게 쓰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 잘못하면 봉돌이 바닥에 떠 있어요. 봉돌이 보세요. 지금 떠 있습니다. 얘가 잘못하면 떠 있는 상태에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잡아줄 수 있냐면 내가 맞춘 목수보다 조금만 더 내놓으시라. 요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바닥을 찍어야 돼요. 저희가 하는 올림낚시는, 정통 올림낚시는 봉돌이 바닥에 다 있어야지 예쁜 찌 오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면, 들면 올라오죠. 요만큼. 아주 내가 맞춘 데서 조금만 더 올려놓고 쓰시면 예쁜 찌올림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될, 될까요? 이거를 많이 올려서 위에 있는 고무를 올려서 이제 봉돌이 바닥에 닿으면 찌탑이 뜹니다. 위에 있는 찌고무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돼요. 찌탑이 한 마디 정도 나왔죠? 한 마디 정도 나오고 바닥은 바닥에 다 있어요. 요렇게 낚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낚시하시면 돼요. 저는 지금 분납채비를 쓰고 있습니다. 아, 스위벨 채비라고도 하는데요. 그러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되는지, 붕어가 입질을 한다고 가정할 때 저희가 이걸 가장 지금 기준으로 많이 삼고 있죠. 그럼 한번 들, 들어 올려볼까요? 자, 붕어가 입질을 한다고 보면요. 자, 보십시오. 찌가 그대로 올라오죠? 찌 톱이 계속 올라옵니다. 계속 상승을 하면서 밑에 보시면 아래쪽에도 휘어짐이 없죠. 기둥줄이. 그러면서 이제 찌 몸통이 나오니까 기둥줄이 틀어졌습니다. 그렇죠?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밸런스가. 자, 들어 올립니다. 밑에 기둥줄 이상 없습니다. 잘 올라옵니다. 자, 붕어가 몸통을 찍었습니다. 이랬을 때 더 올리면 밸런스가 틀어집니다. 이제 기둥줄이 자빠지기 시작을 하죠. 이렇게 낚시하시면 돼요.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 다 다십시오. 바늘도 달고, 바늘도 달아도 되고 띄워도 되는데, 아, 저는 정석은 띄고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달고 하셔도 큰 차이 없어요. 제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 큰 차이 없습니다. 이거 나가면 전 또 테러 하는데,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 되게 어려워요. 되게 어렵고, 저는 예민한 찌맞춤을 선호를 합니다만은 그렇게 그 정도로 맞추지 않고 딱 요렇게, 어떻게 보면 지금 표면 장력부터 뭐 많은 얘기가 나, 많은 지적을 저한테 하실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가 상대하는 녀석들은 양어장에 있는, 손마터에 있는 그런 예민한 붕어가 아니다. 걔네들은 순박하고 자기가 먹고 싶으면 어떤 찌맞춤을 해도 올려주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약간, 이것도 굉장히 무거운 찌맞춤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초보자분들께 이걸 추천을 드려요. 바닥을 꼭 찍어라. 봉돌이 바닥을, 바닥을 찍고 낚시를 이렇게, 이렇게 간단한 찌맞춤으로, 이건, 이거는 굉장히 금방 맞추실 수 있어요. 도착해서 한 삼십 초 이내로 끝내실 수 있을 거예요. 길면 일, 이 분 정도에 끝 맞추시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맞추신 것보다는 이렇게 약간 더 들어, 더 수심, 찌를 더 들어서 요렇게 내가 이게 맞췄다? 약간만 더 들어주십시오. 이 상태로 낚시를 하시면 아마 깔끔한 찌어림을 보실 수 있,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주제 넘은 것 같은데요. 제가 이 정도 제가 방송할 스킬은 안 되지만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하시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오늘 낚시 갈라 했는데요. 비가 옵니다. 겨울비가 와서 이 방송을 끝으로 저는 그냥 술 먹고 잘라고요. 이것으로서 너무나 쉬운 플랜B의 초보 찌맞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 그래도 이놈이 뭔가 하나 가르쳐 주겠지 하고 보신 고수님들은 죄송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속으신 겁니다. 뭐 팁 없고요. 가장 기본적인 간단한 기본 찌맞춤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